사라, 오늘의 비즈니스 생존기 주제는 뭔가요?
주제는 바로 업무용 소통 방법입니다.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안녕하세요. 와인 큐레이터 사라수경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 역시. <laughs> 사전 연락은 거의 다 메일로 하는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초면이고, 그러니까 만나보지를 않은 상태면 더더구나 일단 메일로 먼저 연락을 해보고, 그리고 사실 그러니까 제안할 게 있다면은 그걸 전화를 해서 잘 모르는 사이인데 그래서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하니까 일단 메일로 정리를 해서 보내는 편이고, 아니면 또 요약해야 될 내용이 있다면은 먼저 다 이제 요약을 해서 보내는 게 이제 업무 이제 진행할 때도 편한 것 같아요. 차이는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제 그 중에서 가장 큰 차이는 아무래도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laughs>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프랑스나 미국에서는 메일로 굉장히 많은 이제 소통을 하고, 근데 한국에서는 굉장히 좀 카톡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카톡이 사실 그러니까 문자 플랫폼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접근성이 조금 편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 물론 뭐 나쁘진 않은데 좀 업무용은 카톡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뭔가 이 공과 사가 그 경계가 조금 뚜렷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런 점들이 저한테는 조금 적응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점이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당황스러운 게 몇 가지 있었는데, 그러니까 행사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명함을 주고 받았는데 그 다음날 이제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근데 특별히 뭐 제안하는 건 아니고 그냥 정말 인사 전화였는데, 그러니까 물론 인사는 너무나도 좋은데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laughs> 왜냐면 명함을 많이 받잖아요. 근데 일일이 다 전하진 않으니까 <laughs> 그 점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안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이제 메일로 보낼 수 있잖아요. 근데 메일을 보내고 회신을 기다리지 않고 이제 다른 수단으로 이제 연락을 또 오더라고요. 그 같은 내용으로 DM 오고 또 뭐 코멘트 또 다른 플랫폼에 또 댓글로 <laughs> 남겨주시고 전화까지 오시고, 그래서 조금 기다리면은 저희도 충분히 회신을 할 텐데 그것도 조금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는 사실 이거는 좀 빨리 이제 결정을 내려야 될 때나 해결을 해야 될 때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가끔 가다가 그 프로젝트에 대한 데드라인이 아주 명확히 세워져 있는데도 그런데도 또 계속 이렇게 연락이 오는 그런 상황들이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카톡으로 계속 <laughs> 문자가 오는데, 그래서 그럴 때 사실 조금 습관인 것 같기는 한데 좀 시간도 충분히 있고 나도 나만의 타임라인이 그려져 있는데 뭔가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을 때 조금 여유가 없어지는 것 같고, 저도 뭔가 바빠지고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서로 데드라인을 존중한다면은 거기에 맞게 진행하면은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사실 일을 할 때 일 관련해서는 메일을 가장 선호하긴 해요. 그래서 이것도 저의 습관이긴 해요. 예, 워낙 미국에서는 메일로 많은 소통을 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편하고, 친해지면은 물론 이제 가끔 전화로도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카톡을 보내셔도 괜찮은데, 네, 저는 일단은 메일이 가장 요약을 잘할 수 있고 기록에도 남고 뭔가 공유하기도 쉽고 <laughs> 그래서 그런 면에서 업무용으로는 가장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라수경의 비즈니스 생존기 문화 토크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또 이거는 업무 내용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혹시 비교하고 싶은 그런 내용이라든지 문화 차이가 있다면은 DM으로 그리고 댓글로도 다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남겨주시면 꼭 참고해서 또 재밌는 컨텐츠 한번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erci. Santé.